내일이면 당진으로 이사 간다.
당진 시민이 된 걸 축하해!
나 이사 가는데 당진시가 뭐 해주냐?
당진시 관내 대학생 중 당진시에 전입신고한 학생들은 학생증, 전입신고서, 재학증명서를 제출하면 5만원 상품권을 준다고!
설마 학생만 줘?
관내 기업체 운영하는 기숙사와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임직원들에게도 똑같이 쏜다!
근데 혼자 살다가 법적인 문제가 생기면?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모든 법률 문제를 법무사 2명이 알잘딱깔센 해결해 준다고!
완전 대박!
전국 쌀 생산량 1위 당진이 국내 즉석밥 시장 1위인 CJ제일제당에 해나루쌀을 납품하게 되는데요. 어기구 국회의원이 13일 당진농협과 CJ제일제당이 상생발전을 위한 전략적 업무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당진농협은 2023년산 해나루쌀 300톤을 즉석밥용으로 CJ제일제당에 납품해 물꼬를 트고 내년부터 CJ제일제당과의 계약 재배를 통해 당진 특화 신품종벼 당찬진미 납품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현재 국내 즉석밥 시장 규모는 5천억 원대에 육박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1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수요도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즉석밥 1위 브랜드인 CJ햇반에 당진쌀이 원료곡으로 공급되면 판로 확보로 당진 지역 농가의 소득 안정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같은 성과에는 어기구 의원의 주도적 역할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국회 농해수위 국정감사에서 어 의원은 이명찬 CJ 부사장에게 어려움을 겪는 농가와의 상생협력과 대기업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적극 당부한 바 있고 이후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마침내 당진쌀의 판로 개척을 위한 MOU 체결을 이끌어냈습니다. 한편 이날 협약식에는 우성태 농협경제지주 대표이사, 이명찬 CJ제일제당 부사장, 이종욱 농협 충남 세종지역본부장, 전철수 농협 당진시 지부장, 각 읍면 농협조합장, 박승석 당진 해나루쌀 조합 공동사업법인 대표이사, 김희섭 당진 농협쌀조합 공동사업법인 대표이사 등이 참석했습니다. JIB뉴스 김유진입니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